아, 이 교환이 이거를 먹으려면 사실상 방법이 이거밖에 없거든요. 근데 제가 세 번을 해봤는데 5천억인가 6천억 넣어가지고 한 300억 먹었거든요. 6천억 넣어서 300억에서 400억? 근데 어쩌겠어. 씨, 얻으려면 이거 해야지. <laughs> 근데 그냥 하면 억울하잖아요. 일단은 제 편집자 계정을 재물 삼아서 예, 여기다가 한번 조져버리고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자! 자, 편집자 계정에 들어왔고요. <laughs> TP가 없네? 아예?
그러니까 180억밖에 없어서 못하겠다.
아, 그럼 트레제게 팔자. 어차피 7진 안 붙을 건데. <laughs> 아니, 7진 붙이면은 뭐 8진 누르겠다고 트레제게를 사붙더라고요. 아니, 안 붙잖아. 지금 10트 한 거 아니야?
10트 했고 월요일에 11트.
야, 이거가 그러면 얼마 먹었냐?
이게 한 번 할 때 800에 수억 들어가지.
800억에서 1000억이나 들어가? 야, 그럼 얘 혼자 지금 7진 도전하는데 1조 먹었네? 야, 그거 아껴가지고 교환 돌렸으면 남는 거라도 있지. 이거는 남는 것도 없네. 진복권은 진복권대로 가져가. TP는 TP대로 가져가.
이게 진짜
이거 하자. 35조.
얼마지?
<laughs> 자, 일단은 이게 제가 일바예요. 지금 이거 두 개 걸려있잖아요. 영진에 두 개 걸려있는데 얘랑 저예요. <laughs> 이거 빼고요. 한번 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123짜리부터 한번 가보는 거 어때? 그거는 근데 손해가 안 커. 300억 해가지고 작게 나와도 40억이니까.
근데 그 확률이 0.01이야.
0.014인가?
그래서 할 거면 차라리 160, 126이다.
아, 차라리 126이 낫다. 넌 아직 이 매운맛을 못 봤구나. <laughs>
나 솔직히 근데 해도 진짜 진지하게 두 번 이상 할 생각 없어.
두 번 이상 할 생각 없다고? 아니, 왜 지단이 나오면 할 거 아니야? 만약에 지단이 한 번에 나왔어. 그러면 안 해?
진짜 한 번에 나왔으면 일단 뽑고 얘기해.
<laughs> 자, 일단은 한번 사볼게요. 오, 야, 매물이 말라간다. 39억이 제일 싸 지금. 한 40억까지 사면 될 것 같은데? 네이마르는 30개 사도 되냐?
아, 근데 파란불이 없네. 아쉽다.
아니야, 파란불 있어. 있어. 양심이 없냐? 혹시 긴장되시나요?
이거 한 1,000억 손해 아니야?
만약에 조지면은 1000억 손해지요.
트레제게 11트 했다 치지 뭐 그럼.
그래, 아 그래. 트레제게 그 한번 시도했다가 또 터졌다고 생각해.
솔직히 근데 그렇게 열받지 않은 게 월돈한테 호되게 당해가지고.
너 옛날에 그거 얼마, 아니 벤제마에다가 돈 엄청 쓰지 않았냐?
돈은 벤제마에 많이 썼고 많이 터진 건 이제 월돈이 제일 많이 터지긴 했지.
월돈이 20번, 벤제마가 10번. 야, 너는 뭐 진화를 못 붙여? 1200억 써가지고 교환 가보도록 할게요.
아, 근데 뭔가 될 것 같은데.
될 것 같다고? 아, 너 그런 말 하지 마. 네가 맨날 그런 말 해가지고 된 적이 없어. 만약에 망하면은 100억. 아, 1100억 손해. 아, 근데 궁금하다. 아이콘 정합하는 다른가?
나도 그거 궁금해.
그치.
방금 딱 그 생각하고 있어.
가볼게요.
그 손흥민도
고! 과연
프랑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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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랑스.
아르헨티나? RW?
아! 근데 일단 아이콘 아니잖아.
아, 조졌다. 얼마지 이거?
100억. <laughs> 야, 팔리네. 럭키 비키 아니냐? 형 어제 귀속이었어. 아, 슈틸러 안 팔리지. 야, 럭키 비키야.
야, 아직도 귀속이냐?
야, 이거 아니면 팀에다 넣자. 아, 그렇겠다, 야. 높낮이 라크야. 나이프에다가. 야, 이거 완전 unlucky 히바우드 아니지?
아니 이미 히바우도 있잖아 나.
<laughs> 아니, 히바우드에서 바꾸면 되지. 오버롤 3 오르잖아. 야, 한 번만 더 해보자. 자, 형 믿고 한 번만 더 해보자.
한 번만 더 해봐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계속 가보겠습니다. 만약에 128이 나오잖아? 만약에 형이 또 128을 뽑으면 오케이.
형도 한 번 하자 그럼. 오케이 오케이.
122 나와라. <laughs>
아씨.
자, 야, 머리 좀 대봐봐.
아.
<laughs>
프랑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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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M.
독일.
아씨 진짜 나오네.
이제 마지막 막트 믿어봐봐. 이제 진짜 느낌 왔어. 진짜 느낌 왔어.
이거 진짜 진짜 마지막 아니?
진짜 마지막 트. 어차피 돈이 이제 거의 없어.
아,
여러분, 지단 경쟁자 한 명 제거했습니다. <laughs> 여러분, 이런 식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거야. 자, 마지막 가겠습니다. 3천억. 지금 얼마 쓴 거지? 원래 얼마 있었냐? 야, 프랑스 같으면 무조건이잖아. 그치? 프랑스가 밑에가 없어. 내 기억상.
아, 대한민국이라 떠라.
그러다 황희찬 나와.
아, 개비.
<laughs>
어,
캐나다.
데이비스 128이야? 오, 와, 118만 나오네. 와,
왜 울어? 근데 얼굴이 좀 빨간데 얘 귀가 빨개. 진짜 내가, 아, 여러분 내가 진짜 보여드리고 싶은데 귀가 빨개요. 이렇기 때문에 교환은 하지 마세요. 예, 제가 여러분께 교환을 하지 말라고 보여드리는 겁니다. 예, 여러분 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. 혹시 형 도망가도 되냐?
재물 3번 했으니까 나올 것 같은데 이제?
누나, 너도 원래 이 친구가 이런 친구가 아니었는데 저희 채널에서 일하면서 점점 애가 좀 이상하게 바뀌더라고.
아, 그러니까 진짜 진지해 이거.
점점 이제 약간 0m화가 돼가네. 그 다음에 저희 컴퍼니 애들이 다 운빨도 안 좋아. 운이 좋은 애가 한 명도 없어. 자, 네가 뽑아봐.
오케이 오케이. 뭐 뽑아줄까?
지단이요.
지단? 어? <laughs> 아니 근데 이거 이 정도면 조작 아니야? 얘 얼굴 세 번째 보는 거 같아 방송에서.
왜 야, 너 왜 좋아해? 이게 존나 열받아. 너 왜 좋아하냐?
좋아하지 않았고 형 원래 얘가
<laughs> 야, 존나 좋아하더만. 옆에서 막 이러면서 존나 좋아하더만.
어이가 없는 걸 보면 봐봐 지금 형 4번 했고 나 3번 했는데 7번인데 7번 중에 3번이 슈탈러가 나왔어 이거.
야, 저거 세 번 뽑으면 운이면 솔직히 우리 둘 다 지단 뽑았어야 정상 아니야?
그러니까 형 빨리 6바로 달아 6바. 빨리 달아 6바 빨리 빨리.
진짜로 쓸 거야, 이씨.
봐봐요, 지금 옆에서 웃는 소리 들리죠, 여러분? 아니 어이가 없다니까. 아 진짜 구라치고 아이콘 아무거나 나와봤으면 좋겠어. 이 정도 썼으면은 이제 이번엔 내가 까볼게. 아 이번에도 만약에 근데 독일 CM 슈탈로 나오면은 이거 진짜 버그게임이야.
그러니까 버거게임이야.
이거 진짜 주작게임이야. 고! 왜 교환하고 있냐고요? 그냥 만난 김에 TP 버리고 있습니다. 땅바닥에다가. 아 대한민국!
어? 어?
진짜 야, 한 번도 빠짐없이 다 128이야. 그럼 10개라고 치자.
128 몇 명이냐?
128 몇 개야? 그러면 40%란 말이야. 근데 무슨 지금 돌리면은 40% 저거밖에 안 걸려. 야, 한 번에 여러 개 돌려보자. 내가 지금 두 번 남았거든? 두 개를 한 번에 돌려보자. 이제는 진짜 지놀라랑 지단이랑 같이 나와야 본전이야. 그러니까 4.5%잖아? 근데 저거밖에 안 나와.
리디거 이사크 130도 3%인데?
130도 3%야?
3.2%.
아니 근데 왜 130이 안 나와? 와, 1조 쓰고 지단 나오면 그나마 웃으면서 끝낼 수 있을 것 같아. 지단 하나라도 나오면은.
1.8이
잠브로타 나와도 괜찮지. 잠브로타 같은 것만 나와도 웃으면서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.
잠브로타면 거의 지단주를 빼고 바로 그 다음 상이야.
나 깔끔하게 60개 샀거든? 야, 이거 네가 눌러봐. 아, 나 진짜 못 누르겠어. 나 진짜 너무 열받을 것 같아.
128, 128만 피해서.
128, 128만 피하자. 하나는 걸려도 돼. 스위스? 그레고리 고벨? 아, 고벨이 몇인데?
몇 시야?
여러분 하지 마세요. 예. 1조 썼습니다. 1조.
나오지 않아 뭐 나왔어? 와,
하... 진짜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온다, 야.
어이가 없네.
야, 진짜 어지럽네요. 예, 여러분. 예.
진짜 어지럽.
이러니까 메모리 안 풀리는 것 같아요. 예, 이러니까 어쩔 수 있나 뭐. 씨. 아, 내 1조!